자, 여기서 우리 친구들 잘 보셔야 될 건 뭐냐면 삼각형 ADE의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3입니다. 자, 뭐를 주의해야 되느냐? 자칫 잘못해서 삼각형 ABC의 내접원의 반지름이라고 생각하시면 절대로 안 되고요. 삼각형 ADE 바로 위에 나와 있는 요 삼각형의 내접원의 반지름이 3이다라는 거, 요것만 좀 주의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보겠습니다. 어찌됐든 우리가 삼각형 요거 넓이를 구하기 위해선 내접원의 길이가 주어져 있잖아요. 자, 결국에 삼각형 ADE의 넓이는 우리가 2분의 1 곱하기 그 다음에 반지름 3 곱하기 삼각형 ADE의 둘레, 얘네를 이용하게 된다면 우리는 넓이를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는 얘네 둘레를 구해줘야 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럼 어떻게 둘레를 구할 수가 있는가 봤더니만 간단합니다. 자, 삼각형 ADE의 둘레는 모든 선분을 다 더해줘야 하는 거기 때문에 AD 더하기 DI 더하기 EI 더하기 AE더라. 그럼 여기서 우리가 자주 했던 것처럼 뭔가 요 DI 또는 EI하고 같은 선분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서 그냥은 좀 찾기가 힘들어 보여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바로 B하고 I를 연결을 시켜주고 C하고 I를 연결을 시켜줍니다. 자, 그랬을 때 내심이다라고 하는 것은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면서 평행선이 있으니까 억각이 성립이 되죠. 따라서 얘도 동그라미 각이 되고요. 자, 내각의 이등분선 XX다라고 한다면 평행선이기 때문에 역시 억각의 크기가 같다라고 하는 성질에 의해서 얘도 X가 된다고요. 자, 그렇다면 이제 다 나왔네요. 여기에서 우리 DI하고 길이가 같은 선분이 누가 되는 거야? DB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DB를 써주시면 되고요. 자, EI하고 같은 게 누가 되느냐? 바로 EC가 되는 겁니다. 여기다가 EC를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그리고 앞에는 그대로 AD, AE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자, 정리를 하시면 AD하고 DB하고 더해주게 되면 하나의 선분이 뭐가 됩니까? AB가 되겠죠. 마찬가지로 EC와 AE 더해주시면 하나의 선분인 AC가 되겠죠. 자, 두 개를 더해만 주시면 돼요. 따라서 15 더하기 19를 하니까 정답은 얼마? 바로 34cm예요. 라고 우리가 구해줄 수가 있습니다. 근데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것은 우리가 넓이를 구해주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이 둘레 대신에 34를 대입을 해보도록 할게요. 34를 대입을 하면 약분 약분 2, 1은 2, 2, 7에 14. 17과 3을 곱해주니까 정답은 51제곱센티미터예요. 바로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